지금 개정된 법안을 보면 여기다가 삼십 퍼센트잖아요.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우리 육십팔 퍼센트를 내야 돼요.
네네.
예, 반갑습니다. 네, 집이 지금 두 채 있으신 거죠?
네네. 네네.
네, 그러면 지금 비과세 받는 일시적인, 어, 이가구, 일시적인 이주택의 비과세 받는 그 부분 때문에 좀 고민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는 힐스테이트를 팔아야 될지 아니면 전세를 줘야 될지.
네, 팔고 싶으세요?
아니, 그러니까 반반이에요. 근데, 근데 시월, 이게 비과세를 받으려면 시월 일일 날까지 팔아야 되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우리 두 번째 집을 시월 이일 날 등기를 하셨나 봐요.
네. 네네.
네, 그러면 혹시 이 첫 번째 집이 언제 등기하셨는지 기억나세요?
구월 이십팔일 날 잔금 치르고 취득했어요.
음, 네. 네. 제가 한번 비과세 요건이 될 수 있는지 한번 확인차 여쭤본 거였고요. 첫 번째 집을 사고 나서 일 년이 지난 다음에 두 번째 집을 사셔야 되거든요.
네네. 네네.
혹시 그거 알고 사셨어요, 이렇게?
네.
아, 그러셨구나. 네네, 잘 하셨고요.
네. 네.
네, 그러면은 비과세 이런 거 없다고 하면은 이 백령산 팔고 싶으세요?
그냥 파, 팔고는 싶은데 지금 매매도 안 되고 너무 가격이 너무 싸게만 들어올라 그러고.
아, 내놔 보셨어요?
예.
어, 그럼 혹시 얼마나 오르셨어요? 이 삼억 오천, 이천십팔 년도 뭐 구월에 사셨으니까, 이천십팔 년도 구월에 사셨으니까,
지금 한 삼억 오천 정도요? 아니요, 그 어떤 게 올랐냐고요? 백년산?
예, 백령산. 우리 팔고 싶, 팔아야 되는 게 백령산이잖아요.
백년산 십칠, 예, 십칠 년도에 샀어요. 구월 달에.
예, 잠깐만요.
네.
음, 지금 십팔 년도 구월에 사셨잖아요. 그러면 한 삼억 오르신 거예요?
네네.
예. 네, 우리 삼억 올랐다고 치면, 그러니까 과표가 삼억이라고 하면 삼십팔 퍼센트거든요, 양도소득세가.
네네.
네. 뭐 공제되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근데 지금 다주택자 이식이 되는 거예요. 이걸 나중에 판다고 치면요.
네네네.
예, 그러면은 우리 지금 개정된 법안을 보면 여기다가 삼십 퍼센트잖아요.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우리 육십팔 퍼센트를 내야 돼요.
네. 안 팔, 안 팔았을 때요?
예, 안 팔고 나중에 판다고 치면은 똑같이 삼억을 올랐다고 치면은 지금은, 어, 구억까지는 비과세니까 지금 구억이 안 넘으니까 완전히 비과세거든요.
예, 예. 예.
근데 네, 그래서 지금 파시면은 이제 완전 비과세인데 나중에 파시면은 지금 오른 게 뭐 삼억보다 더 되겠지만 일단 삼억이라고 쳤을 때 거기에 육십팔 퍼센트를 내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 십억 정도 하더라고요. 예. 예, 예. 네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예, 이 계산을 해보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얘를 얼마큼 오래 가져갈 것인가.
예. 예.
예, 얘를 어, 계속 가져가시기 부담스러우시면은 진짜로 시월, 시월 일일 전에 파셔야 돼요.
예.
근데 이거 지금 힘들거든요.
예. 예?
힘들다고요. 시월 일일 전에 완전히 다 소유권 이전 등기하기가 예, 힘든 상황이라 try를 해보시다가 노력을 해보시다가 안 되면 안 되면 뭐 오래 갖고 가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 백련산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아, 아까 사 차라고 하셨죠?
네. 예.
제가 삼 차라고 지금 삼 차를 찍었는데 뭐 비슷하기는 해요.
네네. 사 차.
근데 지금 요쪽에 그 충암, 충암고 사거리인가요?
예. 예.
삼거리인가요?
네. 예.
충암 중 삼거리인가요? 하여튼 요쪽에 지금 서부선이 들어오는 걸로 오직 예, 경전철이 들어오는 걸로 이제 계획이 되어 있는데 사실 요 부분 때문에 좀 많이 오른 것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예, 경전철이요. 예. 예.
선반영이 돼서.
예, 예.
그래서 저는 시월 일일까지 팔 수 있다고 치면은 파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예.
근데 그게 무, 음.
그냥 금, 급매라도 언니 파, 예, 급매라도 파는 게 나을까요?
급매를 또 어느 정도까지 급매를 생각하실까요?
그러니까는 십억에는 나갈 것 같은데 그냥 파는 게 나을까요?
예. 음. 그러니까 그거는 본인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 일단 이 시월 일일이 지나고 나면 이 집은 우리 디엠씨에 있는 거, 상암에 있는 거, 예, 그 파크뷰 자이 그거 팔기 전에는 육십팔 퍼센트를 내셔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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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올랐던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금액이 커지잖아요. 삼억이 넘어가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삼억에 육십팔 퍼센트 해보세요. 얼마인지. 그걸 세금으로 내셔야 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거를 탈세,
예. 시월 일일, 시월 일일 지나면 내야 된다는 거죠?
예, 시월 일일 지나서 팔게 되면 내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기로가 되는데 사실은 조금 더 일찍 고민을 하셔갖고 파실 거면 빨리 내놓으시고 아니면은 쭉 주구장창 갖고 가시고 이렇게 하셨어야 되거든요.
예. 그, 예. 예.
시간이 조금 모자르긴 해요.
그러니까요.
지금 내놔서 사람이 나타난다고 해도 소유권 이전을 해야 돼요.
예. 예, 예.
시월 일일 전까지.
예, 예, 예.
예, 계약관계, 계약 사실만으로 이거 받을 수는 없거든요.
네네.
그러면은 소유권 이전 등기하는데 이렇게 빠르게 진행이 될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대출이 안 나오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 일 주택자이신 분들도 사십 퍼센트가 한도이기 때문에 좀, 어, 실거주 하실 분 들어오시는 것도 좀 힘드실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이렇게 부동산 정책이 계속 나오면 일단 사람들이 다 겁을 먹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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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일단 거래해야 될 거를 미뤄요. 좀 추이를 지켜보다가.
예.
그래서 실제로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제 개인적으로 저라면, 저라면은, 어, 지금 삼억을 온전히 가져가는 거랑 나중에 육십팔 퍼센트의 양도소득세를 내고 삼억을 온전히 가져가는 거는 한참 기다려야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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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에 보유세도 계속 내셔야 되고, 예, 그런 부분 때문에 저라면은 시월 일일 전에 뭐 처분을 하겠지만 이게 지금 물리적으로 안 될 수 있는 상황이니까 try를 해보시고 어, 그리고 또 뭐 호재가 있고 지금 이 서부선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라인 하나 뚫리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요.
네네네. 네네네. 예. 네네. 예. 예. 예.
여기는 사실은 이제 베드타운이잖아요.
네네.
예, 그래서 밑에 뭐 상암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전통적인 베드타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베드타운들은 역 하나 들어오는 게 굉장히 좋은 호재예요.
예.
왜냐하면 직, 그것 타고 직장을 갈 수 있으니까.
예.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서부선이 이 호선도 가고 뭐 여의도도 가고 그렇잖아요.
네네. 예. 예.
예, 이 호선도 갈아탈 수 있고 여의도도 갈 수 있다라는 거는 직장하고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지는 거예요. 그럼 오를 만한 소재도 있는 거기 때문에 뭐 그렇게 좀 위안을 삼으시고 갖고 계시는 거라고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저라면은 일단은 시월 일일 전까지는 파시는 걸로 좀 try를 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음. 일단은 좀 팔아본 데다가 정 안 되면 그냥 어쩔 수 없이.
네. 네. 안 되면 보유하셔야죠. 근데 보유해도 이게 나쁜 집은 아니기 때문에, 예, 다만 이제 세금적으로 내가 비과세를 받고 뭐 절세를 할 수 있었는데 그걸 놓쳤기 때문에 좀 속상한 부분이 있지만, 예, 그래도 부동산 떨어지는 건 없어요.
아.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떨어지는 건 없어요.
예.
일단 물가 상승이 있기 때문에 좀 여유가 있으시면은 물론 뭐 갖고 가시는 게 좋지만 하여튼 네.
음. 그 전세를 놔두면 몇 년도까지 가져가야 돼요?
예. 저, 전세를 어떻게 해요?
전세를 만약에 놓게 되면 얼, 얼마나 기간이 돼야 돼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전세를 놓게 되면, 아, 임대차 삼 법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전세, 그러니까 전, 예. 예?
지금 전세, 전세를 놓게 되면,
예. 몇 년을 넣어야 좀 이게 괜찮을까요?
아, 지금 전세를 들어오면은 일단 계약은 이 년이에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계약 갱신 청구권이 있기 때문에 이 플러스 이, 그래서 사 년까지는 그분이 꼭 거기에 거주를 해야 돼요.
예. 예.
그래서 그분이 거주하는 동안에는 오 퍼센트까지 못 올리고요.
아, 아. 예.
그분이 나가시고 다른 분이 이제 온다 그러면은 시세대로 올릴 수 있으신데, 아마도 지금 시청자님께서는 여기 살고 계시다가 나가시는 거잖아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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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기 때문에 시세대로 처음부터 높게 맞춰야 돼요.
아.
예, 높게 맞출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어요. 지금 전세 끼고 갖고 계신 분들 임차인이 나 여기 더 살 거야 하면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리거든요.
아, 아, 아. 예.
근데 실제로 전세값이 오 퍼센트만 오른 데도 있지만,
예, 예, 예. 근데 제가 만약에 전세를 넣게 되면 시월 일일 날까지 그 난가자동 파키부자리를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아, 들어가는 건 상관없죠. 아, 이게 여기 임차인이 시월 일일까지 돼 있으세요?
이거, 예.
아, 그러시구나. 아, 그러면은 맞춰야죠. 그 전세 놓는 거는요, 지금 전세 물량이 없어요. 정말 없어요.
어, 그래요.
지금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세 놓으시는 거는 굉장히 빨리 나갈 거예요.
어, 어, 어. 아, 그래요?
네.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전세를 기왕이면은 아주 높게 잡으셔야지 다음에 조금 운영하시기가, 왜냐하면은 기회가 없거든요.
네네. 예. 예. 예, 예. 또 이왕이면 파는 게 낫고요.
기왕이면 파는 게 낫고요. 예, 파는 게 낫고요.
아, 네네.
근데 저는 제 생각엔 물리적으로 불가능인 것 같아요. 거의.
아, 그쵸.
예, 지금이 이제 팔월 중순 들어가잖아요.
음, 네네.
그리고 휴가철에다가 그리고 집 살려는 사람이 뭐 얼마나 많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구억이 넘기 때문에, 예, 구억이 넘기 때문에 지금 사십 퍼센트도 안 돼요.
예, 예, 예. 아,
무주택자들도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대출이.
아, 대출이요?
예.
음, 음, 음.
네. 아니면 또 하나의 방법은 이거를 전세 끼고 사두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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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분을 잡으시는 것도 답이에요. 왜냐하면은 예, 전세 끼고 이거를 산다고 치면은 전세가 지금 어, 낮게 맞춰진 상태에서 이제 높게 맞출 수 있는 기회가 있는 분이잖아요.
아, 전세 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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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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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것도 좀 메리트거든요.
아, 그래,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를 활용하시던가 아니면은 전세를 진짜 높게 맞추시던가 그렇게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예. 네네. 네네.